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시고 삶의 만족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을 저희가 듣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와 위로를 느끼고 저희 마음에 깊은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모든 어린 아이들부터 시작하여서 모든 어르신들, 그리고 모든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오늘 하루 삶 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개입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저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저에게 큰 힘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2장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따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들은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왜 주님은 잔치가 중단되지 않게 하셨을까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혼인잔치는 민초들의 삶 속에서 생존의 팍팍함을 견뎌내야 했던 그 모든 민초들이 모처럼 유일하게 허락받은 삶의 탈출구였습니다. 거기서만 자유를 느끼고 해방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허락된 공간입니다. 그 기쁨의 원천이 되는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것은 이거는 용서가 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이거는 만행입니다. 만행. 그것으로 잔치는 그냥 쫑나게 되고요. 자, 이게 다 누구 때문이냐? 누가 이거를 안 챙긴 거냐? 책임 소재를 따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공동체 결속이 무너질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그 잔치를 준비한 그 책임자, 그 주인은 이 일을 평생 동안 수치로 알고 그 사람들한테 조롱을 당하고 놀림당하는 그런 조롱거리가 되는 일입니다. 가슴에 이렇게 쓰라린 상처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 만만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요한복음이 기록하고 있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 놀랍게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어난 것도 아니고 회당에서 일어난 것도 아니고 어떤 많은 이 무리들 앞에서 어떤 설교하시던 그런 순간에 일어난 것도 아니고 시끌벅적한 잔치집 한복판에서 일어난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주님은 사소해 보이는 이 잔치, 혼인잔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술잔치 아닙니까? 술잔치가 중단되는 것을 염려하셔서 개입하셔서 이걸 가지고 주님의 첫 번째 기적을, 첫 번째 이적을 만드셨을까요? 우리는 흔히 영성을 갖는다는 것을 그저 엄숙하고 또 차가운 침묵이라든가 또 세상과 격리된 금욕적인 모습으로 영성이라는 것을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 생각이 과연 맞을까요? 영성이란 과연 그런 것일까요? 우리는 먼저 성경적인 의미에서 진정한 즐거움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참된 즐거움이란 어떤 말초신경을 자극하게 되는 그런 짜릿한 놀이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그 본연의 생명력이 가장 아름답게 발현되는 일이 바로 진정한 즐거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겨우겨우 살아남고 꾸역꾸역 생존하기만을 바라는 그러한 재미없는 분이 아니십니다. 모든 피조물이 충만한 기쁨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이 아름답고 충만하고 풍성한 그런 분이십니다. 가나의 잔치에서 이 포도주가 떨어진 이 사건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이 일은 인간 스스로 만들어낸 그러한 즐거움, 이 한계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빚어낸 포도주는 잔치의 끝을 보지 못하고 그 중간에 바닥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런 일이 숱하게 많습니다. 우리의 모든 열정과 우리의 사랑과 심지어 우리의 종교적인 헌신조차도 그것만 가지고는 금방 바닥을 드러냅니다. 외부의 공급 없이는 결국 고갈돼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정, 우리의 사랑, 우리의 헌신, 이 모든 것들이 잠깐 반짝하다가 꺾어지고 고갈되고 다 끝나버립니다. 잔치집에서 포도주가 동이 난 것을 눈치챈 어머니께서, 마리아께서 아들 예수에게 다가가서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고 귀띔을 합니다. 그러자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아드님의 이 말씀은 분명히 거절처럼 보입니다. 거절처럼 들리는데 <clears throat> 예수님의 냉담해 보이는 답변과 그 직후에 이어진 그 예수님의 기적을 행하신 이 일 사이에 뭔가 좀 불일치가 아니냐, 이거는 좀 모순이 아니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나와 상관이 없나이까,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좀 있다가 또 이적을 행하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일관성이 없는 게 아니냐. 전혀 생각이 없었는데 그저 어머니의 집요함 때문에 마음을 바꾸시고 행동에 옮기신 건가. 예수님은 이렇게도 역시 효자였구나. 이게 우리 결론인가요? 그게 다가 아닐 것입니다. 다소 모순돼 보이는 예수님의 그 말씀과 그 예수님의 행동 이 사이에 보여주는 이 장면이야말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드러내는 좋은 어떤 케이스가 됩니다. 가장 하나의 샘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하신 이 말씀은 어머니의 부탁에 의해서 어머니의 부탁에 대한 어떤 매몰찬 거절이라고만 보일 수가 없고요. 그런데도 그분의 말씀을 들었다 이렇게만 볼 것이 아니라 왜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 <clears throat> 구절은 한글 성경에서는 이렇게 나와 상관이 없는데 나와 무슨 상관이 없느냐는 어떤 퉁명스러운 그런 말투로 들리는데 헬라어 성경에서 나타내는 그 말은 뉘앙스가 약간 다릅니다. 뜻은 같지만 약간 뉘앙스가 다른데 그 일을 나와 결부짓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완곡한 의미의 표현이고요. 그 이유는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이기 때문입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근데요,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예수님이 이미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이미 안드레와 빌립과 나다나엘을 부르셔서 제자들을 끼고 다니십니다. 공생애를 이미 시작하셨는데 벌써 예수님의 때가 이르지 않았는가? 근데도 무슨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아직 행동을 할 때가 아닌가? 무슨 뜻이지 이게? 예수님의 때라는 게 어떤 때를 말할까요? 이것은 <clears throat> 생각해 볼 만한 일이 아닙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이 대답은 기적을 구하는 인간의 방식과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차원이 항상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 우선 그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머니의 사적인 부탁에 이끌려서 움직이는 아들로서가 아니라 인류의 근원적인 결핍에 주권적으로 개입하시는 메시아로서 행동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이 말씀으로 미뤄보건대 예수님은 이 잔치집의 포도주를 단순히 이 사람들의 기분을 <clears throat> 채워주는 그런 음료가 아니라 그 이상의 영적인 의미까지 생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때란 어떤 때일까요? 이것은 모든 사람들의 그 메마름을 채워주시는 그러한 때, 즉 갈보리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포도주처럼 쏟아내어서 인류를 영원하게 영원히 취하게 하시는 그러한 영광의 시간을 말씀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것을 염두에 두는 그러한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님은 먼저 어머니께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써 이 기적의 영적 의미를 먼저 세우시고 주님의 때가 오면은, 그때가 오면은 모든 기쁨과 만족이 함께 다 채워질 것이다. 자, 그 시간, 그때가 뭐냐, 그걸 생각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주님의 어떤 이적을 나타내시는 행동으로서 그 실질적인 은혜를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핏 모순돼 보이는 그러한 주님의 말씀과 행동이 오히려 일관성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인간의 지시에 매여서 그것에 <clears throat> 따라서 순간순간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심으로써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고 계시고요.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을, 더 큰 어떤 일정, 스케줄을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런데 또 행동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의 슬픔을 외면하지 않는다. 너희의 모든 갈급함과 또 너희의 모든 궁핍함을 외면치 않는다라는 자발적인 사랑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기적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나타내신 것이고, 또 그분의 행동은 그 주도권이 무엇을 위한 것이냐, 단지 그분의 어떤 자존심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회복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다. 이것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주님은 잔치집의 기쁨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율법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정결 예식용 이 돌 항아리 6개를 지목하셨습니다. 그 항아리들은 거기 채워진 물로 손과 발을 닦는 행위를 통해서 거룩해지려고 노력했던 당시 유대 종교를 상징합니다. 율법의 물은 사람들의 그 외관을, 손과 발과 얼굴을 씻을 수 있었지만 사람의 마음까지는 채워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의 어떤 마음을 기쁨으로 춤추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주님은 그 차가운 정결 예식 물을 떠서 사람들을 취하게 하고 흥겹게 만드는 그런 포도주로 변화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정결례의 물로 상징되는 이 거룩함이 포도주로 상징되는 이 즐거움과 결코 무관한 것이 아니다. 밀접하게 관련이 될 수 있다. 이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흥겨운 잔치 속에서도 깊은 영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진짜 거룩함이란 무엇입니까? 사람을 경직되게 만들고 사람을 그냥 수동적으로 만드는 그런 것이 아니라 죽어가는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고 또 다시 노래하게 만드는 그러한 은혜의 능력입니다. 그것이 진짜 거룩함입니다. 주님께서 잔치가 중단되게 막아주시는, 잔치가 스톱돼서는 안 돼, 이렇게 도와주시는 그 이유가 뭐냐? 그 즐거움이야말로 장차 올 하나님 나라 잔치의 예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 그 잔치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 그것을 미리 알려주고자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금족의 수용소가 아닙니다. 모두가 다 쫄쫄 굶으면서 고통을 참고 견디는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최고의 포도주가 흐르는 영원한 잔치상입니다. 따라서 이 땅에 모든 성도가 누리는 건강한 즐거움은 바로 성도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곧 우리의 즐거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평소에 누리는 그 즐거움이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적인 것이 되어야 합니다. 하인들이 항아리에 물을 아구까지 채웠을 때 그 항아리의 물과 또 하인들이 땀을 뻘뻘 흘리는 그 수고가 다 기적의 재료가 되었습니다. 주님은 아무것도 없는 그야말로 nothing, 무에서 포도주를 만드실 수도 있었지만 굳이 인간의 작은 순종과 수고 그리고 물이라고 하는 이 재료를 사용하셨습니다. 오병이어를 받으시고 그것을 재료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이십니다. 만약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고 싶다면 우리가 가진 보잘것없는 맹물 같은 일상을 차곡차곡 주님께 내어드릴 때, 그 맹물 같은 일상을 주님께 헌신하고 부어드릴 때 비로소 준비가 되어집니다. 기적을 위한 준비가 거기에 있습니다. 연회장은 나중에 나온 포도주 맛을 보고 어찌하여 지금까지 이 좋은 것을 두었느냐라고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세상은 처음에는 화려한 것을 내놓고 나중에 갈수록 시들해지지만 그리스도의 은혜는 갈수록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시간이 갈수록 지루해진다, 재미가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주님이 만드신 포도주가 아니라 내가 만든 맹물 같은 어떤 가짜를 마시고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주신 것을 마셔야 됩니다. 주님이 가나의 혼인잔치를 지키신 것은 단지 한 가문의 체면을 지켜주시기 위함이 아니라 결핍과 수치로 얼룩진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절망의 눈물을, 낙심의 눈물을 환희의 찬송으로 바꾸고자 하시는 그러한 주님의 구속의 의지였습니다. 즐거움이 사라진 이 성전은 이미 성전이 아니고요. 또 기쁨이 사라진 거룩함은 그것은 오히려 억압이요 폭력일 뿐입니다. 우리는 가나의 잔치를 통해서 즐겁지 않은 거룩함은 가짜이다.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또 거룩하지 않은 즐거움은 그거는 공허하다는 그러한 하나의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메마른 맹물 같은 일상에 찾아오셔서 항아리에 <coughs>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떠가는 물은 이미 우리가 알던 그 맹물이 아닐 것입니다. 전혀 다른 차원의 다른 어떤 레벨의 것으로 바뀌어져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즐거움을 잃어버린 이 시대를 향해서 친히 즐거움의 원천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로 나오라. 진정한 즐거움, 진정한 기쁨을 너희로 하여금 맛보게 하겠다 초대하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즐거움은 취기가 가시면은 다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숙취의 기쁨이 아니라 영원 깊은 곳에서 솟아나오는 평안의 생수이자 만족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질수록 우리는 더 많이 웃을 수가 있어야 하고요. 또 더 많은 사람과 함께 즐거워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많이 기도하는 분들일수록 사소한 일에 금방 즐거워하고 금방 웃지 않습니까? 그것이 진정한 영성이고 진정한 거룩함 아닙니까? 거룩함의 증거는 얼마나 죄를 안 짓느냐 여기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요. 얼마나 주변 사람들을 잔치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얼마나 주위에 이 해피 바이러스를 퍼뜨리느냐, 바로 그것이라는 것이죠.
가나의 기적은 제자들이 주님의 영광을 보고 믿기 시작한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기적은 단순히 신비한 현상이 아니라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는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즐거운 잔치집에 <clears throat> 초대받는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그 위기는 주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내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에 즐거움이 메말랐다면, 공허하다면 그것은 주님께서 일하실 빈 항아리를 준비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주님을 잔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십시오. 그분으로 하여금 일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이 준비하십시오. 주님은 여러분의 그 비어버린 항아리를 이전보다 훨씬 더 향기롭게 또 더 진한 은혜로 가득 채워주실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마음껏 기뻐하는 것이 여러분의 거룩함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요한복음의 가나의 혼인잔치는 요한계시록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이어집니다. 다 연결이 됩니다. 우리는 그 영원한 잔치를 미리 맛보는 연습생들로 오늘 살아갑니다. 우리의 잔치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건배하기를 원하십니다. 나를 따라 같이 마시자, 건배하자. 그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즐거움의 식탁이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빈 항아리가 기적의 무대가 되게 하십시오. 주께서 걱정하시는 것은 왜 포도주가 다 떨어졌냐, 왜 포도주가 이것밖에 안 되느냐, 이걸 걱정하시는 그런 주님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에서 왜 즐거움이 사라졌느냐, 왜 여러분 마음에 이 기쁨이 없어졌느냐, 그걸 보시고 그걸 걱정하는 주님이십니다. 이제 그분의 말씀대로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십시오. 그 순종의 끝에서 여러분은 생전 처음 느껴보는 생명의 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점점 <coughs> <coughs> 우리의 참된 거룩함은 잔치를 그만두고 금욕하고 끝장내는 것이 아니라 그 잔치를 영원히 진정한 잔치로 지속시키는 주님의 손길입니다. 아구까지 채워진 순종 위에 부어질 주님의 극상품 은혜를 기대하며 걸어갑시다. 그 풍성한 기쁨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주께서 채우실 그 <coughs> 충만한 <coughs> 즐거움과 기쁨을 위해서 그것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